서울 구로남초등학교 5학년 학년부장으로 계시는 임동규 선생님을 모시고 얘기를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서울 구로남초등학교는 정부 지원 사각지대에 놓인 다문화 위기 학생들을 비롯해 다문화 교육과 관련해서 다양한 관점과 고민 그리고 적극적인 실천을 하는 학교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임동규 5학년 학년부장 선생님은 서울의 다양한 지역 공립초등학교에서 일해 오셨어요. 약 13년 동안 교육 현장에서 베테랑 교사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세계시민문화예술학교 합창 수업을 통한 감성소통 교육의 영향이라는 주제로 임동규 선생님께 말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 구로남초등학교 5학년 부장을 맡고 있는 임동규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교사다 보니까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건 좀 익숙한데요. 이렇게 강연을 카메라 앞에서 하려고 하니까 되게 떨리네요.
카메라 보니.
근데 저희 학교 사례를 최대한 이제 잘 전달해 드리고 가는 것을 목표로 잡고, 오늘 제가 할 강연의 주제는 세계시민문화예술학교의 합창 수업을 통한 감성소통 교육의 영향이라는 강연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저희 학교 현황부터 말씀드리면서 시작하고 싶은데요. 잠시만, 네. 저희 학교는 2015년에는 538명 중에 78명밖에 없었어요. 다문화 학생들이. 근데 이제 2024년에 근 10년 동안 이제 60%가 넘는 비율이 다문화 학생으로 채워져 있는 다문화 비율이 굉장히 높은 학교가 되었습니다. 여기 표에 보시면 중국인이 260명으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다문화긴 하지만 중국인들이 많은 것뿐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친구들도 사실 조선족이었던 친구들과 그리고 중국에서 아예 중국인인데 이주를 한 친구들, 그리고 어렸을 때 1학년 때 들어왔으면 들어온 친구들과 이제 올해도 저희 반도 지금 전학생이 10월 달에 한 명 있었거든요. 중도에 5학년, 고학년인데 들어온 학생들, 이렇게 다양하게 아이들이 좀 분포해 있어서 그 아이들을 지도하는 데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사실 저희 학교 학구가 그 영화 범죄도시 1의 장첸이 나오던 그 가리봉동이 저희 학교 학구예요. 그래서 3년 전에 저도 처음에 발령을 받을 때 사실 겁을 좀 많이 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와보니까 그렇지는 않고 <laughs> 저희 학교에 이제 다문화 담당하시는 부장님들이 되게 좋으시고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 많아서 저희 학교에서는 다문화 특별학급을 한국어 학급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그 외 별도로 무지개 교실이라는 교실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제 이중언어 강사님이 이제 중도 입국한 중국 친구들, 이제 한국어를 전혀 하지 못한, 아까 앞에서 소개해 주셨던 것처럼 어제까지는 중국어만 쓰고 있었는데 오늘부터 갑자기 아무 말이 안 통하는 학급에 놓여져 있는 아이들만 따로 뽑아서 그 수업을 해주시는 그 무지개 교실이라는 교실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5학년 보면 제가 이제 5학년인데 저희 학교에서 높은 비율에 속해요. 사실 저 5학년보다 높은 비율은 이제 지금 1, 2학년 친구들인데요. 코로나 때 한동안 그 이주 배경 학생들이 없었어요. 새로 입학하는 이주 배경 학생들이 없어져서 조금 침체기에 있다가 코로나가 끝나고 이제 우리나라에 입국하는 게 가능해진 때부터 이제 이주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되면서 저희 반에도 지금 한국어가 하나도 되지 않는 친구가 있어요. 작년에 입국했지만 한국어가 하나도 되지 않는 친구고, 아까 말씀드렸던 올해 왔지만 이 친구는 사실 조선족 친구여서 사투리가 있기는 하지만 한국어는 그래도 조금 쓸 수 있는 이런 <clears throat> 현황인데요. 저희는 지금 사실 생각해보면 저희 반에 19명, 저희 반이 지금 현재 19명인데 그 다문화 학생이 12명이에요. 그리고 12명이 저희 반은 전부 중국에서 온 친구들이라 어떻게 보면 한국인 친구들이 소수인 학급을 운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쪽으로 굉장히 어려움이 많아서 저희 학교도 지금 올해 다문화 진로교육 관련해서 연구학교 2년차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 학교는 이미 다양한 문화예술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뭐 방송 댄스, 연극, 뮤지컬, 뭐 국악 이런 다양한 걸 진행하고 있기는 해서 처음에 합창 수업을 오신다고 했을 때 뭐 그런 수업과 비슷한 수업의 일환이겠거니 하고 다문화 담당 부장님이 5학년이 하면 어때? 그래서 저희야 너무 좋죠 하고 받았었는데요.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여기에서 말씀드리는 고 싶은 내용의 방점을 찍고 싶은 부분은 사실 그런 다른 문화예술 교육이랑은 조금 달랐다라는 소감을 사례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저희 학교 합창 커리큘럼 수업 커리큘럼인데요. 저희는 총 뭐 하쿠나 마타타, 우주자전거, 그리고 네, 밤양갱, 꿈의 나침반, 너나 우리 이렇게 1학기에 20시간, 총 2시간씩 해서 10번 동안 5곡을 배우는 걸 목표로 처음에 진행을 했었는데 아이들이 합창 수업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거든요. 선생님들도 굉장히 높고 해서 사실 2학기 때는 그 바디 퍼커션을 10시간 10차시 하기로 했었는데 바디 퍼커션을 반으로 줄이고 지금 합창 수업 선생님들이 다시 오고 계세요. 그럴 정도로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수업이 됐습니다. 네, 활동자료 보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희 강사님 세 분이 오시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저희한테는 감사했던 부분인 게, 강사님 한 분이 오시면 사실 문화예술 교육이라는 게 소외되는 학생들이 반드시 발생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세 분이 오셔서 첫 시간, 항상 모든 시간에 그 1교시는 영상을 보면서 오늘 어떤 활동을 할 건지 영상을 보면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게 사실 아이들한테 초등학교 아이들이 집중력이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굉장히 떨어지는데 특히나 이제 다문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못 알아듣는 말이라거나 아예 다른 언어로 되어 있는 영상들을 사실 매 수업 시작할 때 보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걸 선생님이 집중하게 만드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데 그 뒤에 따라오는 수업들이 영상이랑 밀접한 관련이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훨씬 즐겁게 앉아서 볼 수 있었던 수업이 됐었던 것 같고요. 네, 일어서서 이렇게 뭐 그 아이들한테 그 지금 밈이라고 부르죠. 밈으로 유행하고 있는 어떤 그런 그 영상을 보여주고 아이들이 같이 추는데 선생님들도 다 같이 추시더라고요. <laughs> 보통은 이제 교실에서 진행할 때 아이들 못하는 아이들만 선생님이 가서 좀 지도해주고 선생님이 같이 추시진 않는데, 여기 세계시민포럼 합창 선생님들은 자기들이 같이 서가지고 같이 추면서 막 웃으면서 이렇게 수업을 하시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2교시에는 여러 가지 수업을 진행을 하셨어요. 그 2교시에 진행하셨던 여러 가지 수업 중에는 아이들한테 합창 이론 관련해서 음악 이론 관련된 수업도 진행을 하셨는데 여기에서 인상 깊었던 게 이 부분이에요. 선생님 세 분이 오시니까 한 선생님이 6명에서 7명 정도만 맡으시면 되는 거예요. 각 분임으로 그 세 분이 다 가셔서 그 아이들의 개별 지도를 해 주시니까 사실 이 음악 쪽에 관심이 없는 친구들은 음악 이론 수업 진짜 싫어하거든요. 진짜 싫어하고 뭐 그 몇 명 애들 대답하는 거 그냥 따라하고 그러면서 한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렇지 않게 소외되는 학생들이 없도록 진행을 해주셨던 점이 굉장히 인상이 깊었고, 이렇게 저는 합창 수업이라고 해서 합창 수업을 시간으로 따지면 20시간 동안 합창 수업만으로 진행이 잘 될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 모습은 다른 교실로 아이들을 맡으신 분임 아이들만 데리고 가서 안무를 짜게 하는 모습이세요. 그래서 안무를 짜서 이렇게 애들 앞에서 오늘 배웠던 노래에 맞춰가지고 안무를 실제로 자기들이 시연해보는 그런 수업도 진행을 하시면서 아이들이 굉장히 액티브한 합창 수업이 될 수 있었다. 앉아서 노래만 부르는 게 아니라 액티브한 수업을 하고 와서 아이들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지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아이들을 실제로 공연장에 들어가서 수업하는 것처럼 아이들 입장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줄 서서 하는 거 이런 것까지 교육도 다 해주셨었고, 그리고 독창대회 같은 것도 하셨어요. 독창으로 가운데 사실 <laughs> 선생님들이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대형이거든요. 아이들도 사실 이게 특히 고학년 아이들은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는 대형이에요. 모두가 나를 바라볼 수 있는 <clears throat> 그 파놉티콘 같은 그런 대형이잖아요. 그런데도 아이들이 기죽지 않고 즐겁게 나와서 자기가 노래 부르고 들어가고, 그리고 다른 아이들한테 또 해보라고 독려하는 그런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던 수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소감을 준비를 했어요. 아이들 소감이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이 제가 볼 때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보면 자기가 부끄러움이 되게 많았고 노래랑 춤을 잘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합창 수업을 많이 듣고 배우고 하면서 부끄러움도 사라지고 자신이 생겼다. 그래서 싹 사라지게 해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친구도 있었고, 이 선생님 이름을 한 명, 근데 한 명이 틀렸네요. 김세영 <laughs> 선생님인데 <laughs> 네, 3개월 동안 너무 감사했다. 2학기 때 또 꼭 보고 싶다. 이렇게 말한 친구들도 있었고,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재밌었고 어려운 것도 없었고 선생님들이 굉장히 친절하셔서 너무 좋았다. 3시간 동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건 진짜 사실 현장에서 좀 극찬이긴 하거든요. 아이들이 똑같은 주제로 수업하는데 3시간 동안 해달라고 하는 건 체육밖에 없어요. 사실. 체육 수업밖에 없는데 체육도 이제 3시간 하려면 조금 지쳐 할 텐데 뭐 3시간 동안 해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 이런 극찬을 한 친구도 있었고, 또 아이들 대부분 공통적으로 나오는 내용인데 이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시 같이 수업하려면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지만 잘 기다려 보겠다.
그리고 저희 반이 장난스럽게도 맞장구를 쳐주시고 재밌고 즐겁게 리액션을 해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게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일화는, 저는 이제 임장지도를 가면 담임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불안하거든요. 아이들이 이제 난리를 치거나 뭐 <laughs> 집중을 못하거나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선생님들이 좀 예민해지세요. 외부 강사 선생님이 오셔서 수업을 하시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초반에 몇 번 제지를 했었어요. 너무 이렇게 하이가 되는 친구라거나, 저희 반 아까 그 한국어 하나도 못하는 친구가 너무 가만히 못 알아듣는 척, 다 알아듣거든요. 그 친구가 사실 알아듣고 있는데 못 알아듣는 척 한다거나 이럴 때 제가 몇 번 제지를 했는데, 이제 이혜정 강사님이 그러지 마시라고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감당이 되실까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그렇게 온화한 태도로 아이들과 수업을 진행하려면 정말 끝까지 온화하셔야 돼요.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온화하셔야 아이들이 진짜 그런 분이라고 받아들이고, 이제 최대한 그래도 아이들이니까 온화해야지 라고 마음 먹으신 분이 중간에 이제 화를 내거나 아니면 이제 아이들을 지적하거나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사실 아이들 되게 예민하게 바로 캐치하거든요. 저분은 사실 무서운 분이야. 혹은 선생님 조금 더 하면 화내시는 분이야. 약간 이런 걸 캐치를 되게 빨리 하고 그거에 적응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진짜 뭐 아이들을 말 그대로 사랑으로, 아이들이 하이가 되면 하이가 된 대로 막 칭찬해 주시고, 다운돼 있는 친구는 가가지고 막 이렇게 up 시켜 주려고 노력하시고 하는 부분이 저한테도 굉장히 약간 울림이 있었어요. 저는 이제 남교사고 젊은 남교사다 보니까 좀 엄격한 선생님이거든요. 아이들한테 좀 엄격하게 룰러의 역할을 하는 사람인데, 저는 그렇게 아이들이 잡힌다고만 생각을 해왔었는데, 이번에 합창 수업 강사님들 모습 보면서 그렇게 따뜻한 모습에서 뭐 현직 교사로서 저한테도 약간 울림과 어떤 메시지가 전달됐던 것 같아요. 아쉬웠던 게 일주일에 한 번만 하는 게 너무 아쉽다라고 얘기를 하고 수요일만 기다렸다 이랬던 친구들도 그래서 있었고요. 뭐 너무 빨리 갔다. 사실 10번의 수업이 그렇게 빨리 가는 수업이 아니거든요. 주에 한 번이니까 1학기가 총 3개월 조금 넘는다고 하면 거의 그 3개월, 2달 반을 수업을 한 건데도 너무 빨리 갔다. 사랑합니다. <laughs> 이런 표현을 고학년이 적기가 사실 좀 쉽지 않거든요. 사랑한다는 말에. 이게 남자아이예요. 특히 심지어 또 남자아이들이 저런 말 잘 안 하는데 저런 말을 적어둔 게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이건 제가 사실 1학기 때는 못 찍었었고 2학기 때 다시 오실 때 오시면 꼭 찍어둬야지라고 생각했던 영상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저한테 약간 울림을 줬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 아이들이 학교에 들어올 그 합창 수업 교실에 오실 때는 이렇게 꼭 안아주시고 한 번은 이렇게 터치하면서 밝게 웃으면서 해주시는데, 원래 고학년 아이들이면 저렇게 터치를 할 때 피해요. 선생님 손을 좀 피하고 꺼려하고 이런데, 저희 아이들도 처음에 선생님이 그러실 때는 좀 당황하고 얼음이고 이랬거든요. 근데 한 학기 지나고 나니까 선생님이 뭐 얼굴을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건 뭐 안아주시건 뭐 자연스럽게 원래 그랬던 것처럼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이 저한테 굉장히 <laughs> 인상적으로 느껴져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찍어뒀습니다. <clears throat> 마치면서 저희 반이 이제 이거는 제가 강사님들한테 감사드리는 부분인데, 저희 학교가 올해 예술제가 있었어요. 학년별로 예술제를 선생님들이 알아서 준비해서 진행하는 예술제가 있었는데, 합창을 아이들이 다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별로 합창 수업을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아이들을 정말 잘 가르쳐 주셔서 그 아이들이 합창할 때 그 필요한 attitude라든지, 혹은 사실 예술제 준비하면 선생님들 진짜 엄청 <laughs> 고되세요. 아이들이랑 진짜 많이 싸우게 되거든요. 뭐 이제 그 외부에 보여주게 되는 거니까 다그치기도 진짜 많이 다그치게 되고, 뭐 안 되는 친구들을 이제 평균으로 끌어올리는 데 드는 노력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 사실 합창 수업은 저희가 반별로 노래만 지정해 주면 됐었어요. 배웠던 5곡 중에서 너네 무슨 노래 할래? 뭐 무슨 노래 할래? 각 반에서 물어봐서 그 뭐 가위바위보로 같은 반에 같은 노래가 나온 반은 가위바위보로 <laughs> 정하기도 했고요. 근데 내 반이 모두 다 합창 수업을 이렇게 자신 있게 즐겁게 모두 올라가서 노래를 불렀었는데, 사실 저희가 처음에 준비했던 건 이렇게 각 반별로 올라가서 합창 수업을 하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준비한 영상이 있는데요. 그 영상 보시면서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사실 이 영상은 준비된 무대가 아니었어요. 준비된 무대가 아니라 저희가 시간이 학년에 배정된 시간이 조금 남는다, 뭐 앵콜 무대를 하는 게 어떻냐라고 하셔서 그냥 제 독단으로 애들한테 다 올라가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다 올라가라고 얘기해서 반별로 앉혀놓고 제가 진짜 아무 그 배웠던 노래 중에 2개 아무거나 랜덤으로 틀 거야 하고 틀었는데 너무 신나게 잘 부르는 거예요. 특히 여기 오른쪽에 있는 <laughs> 남자아이랑 애들 보면 저희 반 애들인데 자기가 막 노래에 심취해가지고 합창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여기 보셨던 관객분들이나 교장 선생님, 교무실 선생님들도 저희가 준비했던 다른 모든 수업보다도 이 마지막 앵콜 합창이 너무 애들이 즐거워 보이고 행복해 보여서 좋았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었는데, 저희 구로남초등학교의 이 세계시민포럼에서 진행했던 합창 수업은 딱 저 모습인 것 같았거든요. 아이들이 너무 즐거워하고 행복해하고, 저희도 이제 설문조사를 했을 때 뭐 아무래도 다문화 학교니까 설문조사를 하면 아이들한테 가장 필요한 항목은 언어가 나와요. 언어 문제가 1번으로 나오는 건 다문화 학교의 특성이라서 어쩔 수 없지만 2번은 저희도 심리정서 분야에서 아이들이 부족하다라는 내용이 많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사실 교육이라는 건 단시간에 뭐 결과를 저희가 뭐 기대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아이들이 합창 수업하고 본인들이 무대에 올라가서 노래를 부를 때 저렇게 행복해하고 즐거워하고 자신감 있어하는 모습을 보여준 게 어떻게 보면 합창 수업의 어떤 효과 혹은 그 따뜻한 그 선생님의 어떤 따뜻한 태도의 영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선생님 <laughs> 안 무서울 것 같은 선생님인데 <laughs> 무서운 선생님이라 그러니까 지금 웃으시면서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근데 그게 현장에서 느꼈던 어떤 합창 교육을 통해서 느꼈던 그런 따뜻함과 즐거움이 지금 남아 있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게 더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듣는 내내 계속 입가에 미소가 <laughs> 계속 웃으면서 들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특히 또 마지막에 그 영상 이런 것들 보니까 정말 저렇게 애들이 학교 생활하면 무슨 걱정이 있겠어요. <laughs> 우리가 그죠?
맞습니다.
우리 세계 시민으로 성장하는데 이런 교육의 필요성도 다시 한번 느껴보고요. 세계시민문화예술학교가 이렇게 큰일을 하고 있구나. 또 선생님이 짚어주신 것 중에 나도 교사지만 저렇게 오는 선생님들을 통해서 또 나도 성찰하게 되고 반성하게 되고 그러면서 배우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교육의 힘이 이런 것들이 그냥 아이들에게만 주는 게 아니라 우리 전 사회, 우리 공동체 모두에게 영향을 주는구나.
맞아요.
이런 걸 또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합창, 이런 음악, 예술의 힘도 또 느낄 수가 있었고요. 우리 아이들이 즐겁다니까 저도 즐겁네요. <laughs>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네.
여기서 이어서 선생님, 이렇게 합창 많이 하고 이러면 음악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 노래 이렇게 합창. 그래서
아니요, 저 전문가분들은 오셔서 수업하신 분들이고 저는 아이들.
<laughs> 그래서 딱 이렇게 이어서 제가 딱 이렇게 그래서 합창곡으로, 그러면 우리가 세계 시민의 합창곡으로 부르면 제일 좋을 노래가 뭘까요? 세계 시민.
아, 네. 저 처음 이 질문을 받았을 때 제가 고민도 많이 하고 서치도 많이 했어요.
세계 시민 노래.
처음 생각나는 거 뭐 되게 거창하게 뭐 마이클 잭슨의 Heal the World 이런 노래를 생각하다가 <clears throat> 그 감성에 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강연을 하기도 하고 제가 생각할 때 그 세계 시민의 가장 중요한 자질은 공감하는 자세에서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공감이라는 건 그냥 누가 가르치거나 주입한다고 생기는 게 아니라 자기 긍정에서 시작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기가 자기를 아름답게 보고 괜찮게 보고 나는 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기 긍정이 있는 친구들이 교실에서도 좀 여유를 가지고 다른 친구들을 좀 보듬고 이해하고 하는 그런 태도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노래는 가수 보아님의 네모난 바퀴라는 노래가 있어요. 바퀴는 원래 동그랗잖아요. 바퀴는 원래 동그래야 되는데 이 네모난 바퀴라는 노래의 화자가 이 네모난 바퀴예요. 본인이 동그란 바퀴 사이에 있는 네모난 바퀴가 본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노래인데 이 노래의 영어 제목이 호프거든요.
자기 이야기를 하는
희망이거든요. 본인은 지금 네모났지만 뭐 역경을 만나다 보면 둥그러질 수도 있고 아니면 미래에 내가 내 날개를 펼치면 내 모습을, 진정한 내 모습을 찾아서 나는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다라는 희망을 계속 노래하는 노래여서 이렇게 모두가 자기가 잘 될 수 있고 자기가 남들과는 조금 달라도 언젠가는 자기가 성공할 수 있다. 이 성공이라는 말이 되게 그런 성공이 아니라요. 자아의 성공을 이룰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세계 시민으로서 별다른 교육 없어도 다문화 사회가 잘 우리 사회에 안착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네. 자기 긍정부터 <laughs> 시작해야겠습니다. 정말 오늘 귀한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끝으로 그 노래 한번 부르시면서 마무리해볼까요?
네, 꼭 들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laughs> 당황스러우시면서. 네, 꼭 저도 들어보고 다음에 만났을 땐 같이 한번 합창해 보는 걸로 그런 시간이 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합창의 힘을 또 느껴보는 시간이었어요. 이렇게 합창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공감 능력도 늘어나고 또 이렇게 서로 소통 능력도 늘어나고 이런 마지막 추천곡까지 잘 들어봤습니다.